업무와 주거, 문화 인프라가 집약된 마곡지구는 직주 근접성과 미래가치를 겸비한 입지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서울 마곡지구 최중심에 위치하여 지하철과 공원, 업무, 편의시설 등의 인프라를 도보권으로 편리하게 누릴 수 있는 주거형 오피스텔을 소개하겠습니다. 롯데캐슬 르웨스트는 마곡 마이스 복합단지 내 위치한 주거형 오피스텔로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십오 층까지 다섯 개 동 팔백칠십육 세대로 조성되었으며 현재는 준공이 완료되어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지상 일 층과 이 층에는 상가와 부대시설이 배치되었으며 주차장은 지하 삼 층부터 지하 육 층까지 총 천사백이십육 대가 마련되었습니다. 주택형은 전용 사십육 타입부터 백삼 타입까지 면적에 따라 총 열 가지 타입으로 나뉘는데요. 수요자들의 변화하는 라이프 스타일에 발맞춰 일 점 오 룸, 이 룸, 삼 룸까지 다양한 타입으로 선택의 폭이 넓으며 소형 평형부터 대형 평형까지 다채롭게 구성된 것이 특징입니다. 실내는 아파트 못지않은 효율성을 갖추었는데요. 전 타입의 고급 마감재를 적용해 고급화를 추구하고 현관 중문과 전기 오븐, 인덕션을 비롯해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등의 full furnished 가전을 제공해 완성된 주거 여건을 누릴 수 있습니다. 주거 세대를 기준으로 지상 삼 층이 최저층이라 사생활 보호에도 유리하고 단지 모든 타입에는 발코니 면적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타입별로 세 평에서 넓게는 여덟 평의 발코니를 제공하고 있어 각종 취미생활이나 실사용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녀를 위한 학교로는 도보권의 송화초, 공진초, 한의중, 마곡중, 공항중, 공항고 등이 있고 명덕여중, 명덕여고, 외고가 연접해 있어 좋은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롯데캐슬 르웨스트는 마곡지구 최중심 입지를 바탕으로 원스톱 라이프를 실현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독보적인 입지 환경을 갖추었습니다. 오 호선 마곡역을 중심으로 구 호선과 공항 철도가 연결된 트리플 역세권을 자랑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구 호선과 공항철도 환승역인 마곡나루역이 삼 분 거리에 있는데요. 주차장에서 지하 통로로 연결된 보행길을 따라 지하철 이용이 가능하여 사계절 내내 눈과 비를 맞지 않고 출퇴근할 수 있습니다. 마곡역을 중심으로 한 각종 상업시설이 풍부해 쇼핑과 문화생활을 즐기기에도 좋은데요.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롯데몰, 엔씨백화점, 이마트와 홈플러스 등의 상업시설이 가까이에 있고 일대가 강서 미라클 메디특구로 지정된 만큼 이화서울병원, 웰튼병원 등의 의료기관 이용도 편리합니다. 단지 주변으로 대기업을 중심으로 한 일자리가 풍부하게 조성되었는데요. 마곡지구는 도시개발을 통해 주거와 산업, 상업, 교육이 결합된 복합도시인 마곡 마이스로 조성되면서 서울의 사 대 서부권 신흥 업무지구로의 성장이 기대되는데요. 엘지 사이언스파크, 롯데, 이랜드, 코오롱, 넥센타이어 등 대기업들이 몰려있어 직주 근접성이 우수하고 꾸준한 직장인 수요가 이어지며 실거주와 전월세 등의 투자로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 유수의 기업체가 이전을 추진 중인 만큼 마곡지구가 서울의 핵심 업무지구로 도약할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면서 향후 큰 시세 차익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롯데캐슬 르웨스트는 현재 준공이 완료된 단지로 단지 내에 있는 샘플하우스를 직접 확인하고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회사 보유분은 선착순으로 진행되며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Full furnished 가전이 제공되며 계약 축하금과 취등록세 지원 혜택과 더불어 잔금유예 혜택 등 실거주와 투자를 위한 다양한 혜택이 제공되오니 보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